최근 춘천에서 편의점 강도 사건이 발생하는 등 심야에 여성 혼자 일하는 마트가 범죄의 표적이 되고 있는데요. 경찰이 이런 범죄에 신속하게 대응하기 위해 다양한 예방 시스템을 도입하고 있지만 효과는 기대 못 미치고 있습니다. 오인 신고가 많은 데다 보급률도 극히 저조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보도에 최경식 기자입니다.
점퍼에 모자를 눌러쓰고 편의점에 들어온 남성이 강도로 돌변합니다. 주머니에서 흉기를 꺼내 혼자 있던 여직원을 위협하더니 금고한 현금을 챙겨 달아납니다. 편의점에는 발판을 밟으면 삼 초 만에 경찰에 신고가 접수되는 풋벨이 설치돼 있었지만 직원이 풋벨을 작동한 건 범인이 달아난 뒤였습니다. 풋벨은 편의점 범죄 예방 시스템 중 경찰이 가장 권장하고 있지만 다른 장치에 비해 아직 보급률이 저조합니다. 도내의 경우 춘천과 태백, 영월, 홍천 등 네 개 시군 편의점 백오십일 곳에 설치돼 있습니다. 도내 편의점에 가장 많이 설치된 한달음 시스템은 오인 신고가 대부분입니다. 전화 수화기를 내려놓으면 칠 초 뒤 경찰에 신고되는 방식인데 오인 신고가 워낙 많다 보니 일 년 새 편의점 백여 곳이 설치를 해제했습니다.
애들이 전화 땡기다 보면 기다리잖아요.
한번 쓰셨다가 이제 그 오인 신고 많은 이후로는 안 하시는 거예요?
예, 그래 안 해요. 예, 예.
전통적인 경보장치인 비상벨은 새로운 장치에 밀려 현재 춘천과 동해 지역 편의점 칠십 곳만 사용할 정도로 외면받고 있습니다. 가장 최근에 도입된 엔에프씨는 근거리 무선통신 기능이 탑재된 스티커에 휴대폰을 대기만 하면 경찰의 문자 메시지로 신고됩니다. 사용 방법이 간단하지만 아직 홍보 부족 등으로 강릉 지역 편의점들만 사용하고 있습니다. 편의점 범죄 예방과 범인 조기 검거를 위한 시스템은 다양해졌지만 정작 효과가 입증된 장비는 아직 없습니다. 최근 육 년간 도내에서 발생한 편의점 강도 사건 스물여덟 건 가운데 스물네 건이 심야 시간 혼자 일하는 여성 종업원을 노렸습니다. 이들 사건 모두 범인을 잡았지만 어떤 장비가 어떻게 사용됐는지 분석한 자료는 없습니다. G1 뉴스 최경식입니다.